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그 같은 칼국수집 이야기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몰아서 했어야 되는데 제가 또 깜빡했네요. 그래서 다른 게시판에 있는 다른 게시판에 있는 내용을 좀 보여드릴까 해요. 이게 이제 조개 칼국수 사 인분에 해물, 해물파전을 시킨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전무님이 주차하시느라고 제일 늦게 들어오셨어요. 늦게 들어오셔갖고, 오우, 뭐야, 파전이 서비스야? 파전도 그냥 주는 건가요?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물론 농담이죠. 우리 맛창식당이 아닌 이상은 이런 걸 누가 그냥 주나요? 어림도 없는 소리죠. 그래서 제가 아유 전무님 별 말씀을요. 시킨 거예요, 따로. 물론 파전이 따로 시킨 거지만 구천 원짜리 파전에 오징어도 굉장히 많았고요. 뭐 파도 아주 뭐 사진 보는 것처럼 뭐 빼곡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야, 구천 원 치고 굉장히 퀄리티가 좋다, 양심적이다, 충분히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아주 훌륭한 파전이었습니다. 맛도 좋았고요. 바삭하게 구워져서. 자, 남원이에요. 남원이니까 내륙이잖아요. 바다가 없는데 조개가 굉장히 신선했어요. 그리고 이 집이 자가제면 집이었거든요. 그래서 면발의 맛도 쫄깃하니 좋았고요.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자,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죠. 어제 올린 얘기는 네 명에게 칼국수 사 인분을 주문받지 않으면 매출이 더 올라요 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이제 파전을 무기를 쓰시라는 얘기죠. 파전이 구천 원입니다. 판매가가 이 집. 그럼 재료비는 얼마쯤 들어갔을까요? 삼천 원? 사천 원? 그래요, 뭐 사천 원이라고 칠게요. 사천 원. 그리고 이 집 테이블마다 우리 가게 인스타에 사진 찍어 올려주시면은 음료수 한 병 서비스해 드려요. 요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자, 칼국수 구천 원이고요. 해물파전 구천 원입니다. 해물파전의 원가는 사천 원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칼국수를 일 인분에 구천 원이 아니라 만 원 받습니다. 만 원 받으셔도 돼요. 이 정도 신선한 조개가 들어간, 어, 조개 칼국수라면 만 원을 받는다고 해서 손님들이 뭐 거북할 이유 전혀 없을 것 같아요. 거기다 또 자가제면이잖아요. 그런 수고로움이 들어간 특별한 칼국수집이잖아요. 만 원 받아요.
그 파전도 만 원으로 올리는 거죠. 파전도. 아니면 만 이천 원도 좋습니다. 저 정도 퀄리티면 만 이천 원도 기꺼이 낼 수 있어요. 그렇게 하고 어떻게 한다? 칼국수를 이 인분 시키시면 파전은 절반 값에 주는 거예요. 그럼 지금 여기는 만 원이라고 썼지만 만 이천 원이라고 가격을 매겼다면 육천 원을 받아내는 겁니다. 재료비는 얼마 들어갔어요? 사천 원. 사천 원 들어갔는데 육천 원 받았으니까 이천 원 남았습니다. 근데 손님들은 두 명인 손님들이 전에는 칼국수만 이 인분 먹었어요. 근데 어? 칼국수 두 개 시키면은 파전이 오십 퍼센트래. 우리 파전도 먹자. 육천 원을 더 쓰는 게 아니라 육천 원을 더 할인받는 게 손님한테는 매력적인 셈이기 때문에 파전까지 시켜 먹습니다. 그럼 매출은 얼마가 뜨는 거죠? 이만 육천 원이 뜹니다. 전에는 칼국수 이 인분에 파전 서비스, 할인 서비스 이게 없었으니까 두 명이 와서 칼국수만 먹고 갔어요. 구천 원짜리 칼국수 두 개 먹으니까 만 팔천 원. 지금은 제 셈대로 계산하면 두 명이서도 이만 육천 원, 팔천 원을 더 쓰고 가는 겁니다. 그것만 쓸까요? 손님의 만족도는요? 칼국수만 이 인분 먹고 간 손님하고 칼국수에 파전까지 먹고 간 손님하고 만족도는 당연히 파전까지가 더 낫겠죠. 매출도 더 높아졌는데 손님의 만족도까지 더 올라갔어요. 당연히 그 손님은 내 편이 될 확률이 높아지는 거겠죠. 칼국수를 삼 인분 혹은 사 인분을 시키면 파전은 그냥 드려요. 이미 파전, 어, 칼국수 가격이 구천 원에서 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삼 인분 시키면 삼천 원이 더 생긴 거예요. 삼천 원이. 사 인분 시키면 사천 원이 생겼으니까 파전 재료비 사천 원은 퉁치는 거죠. 삼 인분 시켰을 때는 어떻게 돼요? 삼 인분 시켰을 때 삼천 원 더 받았는데 파전 재료비는 사천 원이니까 천 원을 식당에 손해봤네요. 근데 뭐라 그랬죠? 사진 찍어서 인스타에 올리면 음료수 한 병 준다 그랬잖아요. 음료수 한 병 천 원? 그런 거 안 썼잖아요. 그러니까 삼 인분의 파전을 그냥 줘도, 그냥 준다고 쳐도 식당은 손해볼 게 없습니다. 하지만 손님들은 놀라는 거죠. 우리 전무님처럼 오우! 여기는 뭐 파전도 그냥 줘요? 이런 반응을 보일 수가 있는 거죠.
가격을 올리고요. 한 명은 동수가 왔어요. 동수는 아마 제 영상에 뒤적거려 보시면 많이 있을 겁니다. 도대체 동수가 뭘 말하는 건지. 거기까지 안 가셔도 돼요. 경자파가 아니시니까 거기까지는 못 가셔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요렇게 파전을 갖고서 손님에게 매출을 더 끌어낼 수 있다. 혹은 손님의 만족도를 배가시켜 줄 수 있다. 요걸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